종종 많은 분들께서 지루한 일상, 업무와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음악 감상으로 힐링하기를 원하시는데요. 오늘은 재즈, 클래식, 가요 등 모든 장르에 어울리는 음악 감상용 스피커 추천 top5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격, 음질, 배터리 수명 등을 기준으로 선정해보았으니 참고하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스피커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은 엠버튼 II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엠버튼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는 마샬의 스피커로 콤팩트한 본체의 강력한 사운드가 특징입니다. 10W의 고출력 파워 앰프가 내장되어 있어 음악 감상에 적합하며 360도 스테레오 사운드를 통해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최대 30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20분 충전으로 4시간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USB-C 타입으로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방수 및 방진 설계로 다양한 장소에서 자유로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은 브리츠 하이엔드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브리츠 블루투스 스피커는 풍부하고 감각적인 사운드가 특징입니다. 전격 20W의 사운드로 입체적인 사운드를 전달하며 최대 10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합니다. Dual passive radiator로 저음역대에서 정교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소리의 깊이와 공간감을 극대화시키는 wooden 소재와 프리미엄 골드 색상이 특징입니다. 750g의 가벼운 무게로 뛰어난 휴대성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은 BOSE 컴패니언 시리즈 PC용 스피커입니다. 해당 제품은 작지만 묵직한 베이스를 자랑합니다. 독자적인 디지털 신호 처리 방식으로 보다 선명한 사운드를 선사하며 포트형 캐비넷 디자인으로 디테일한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PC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태블릿과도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한 제품입니다. 네 번째 추천 제품은 BOSE 사운드링크 미니 SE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풍부한 베이스를 자랑하며 블루투스 연결로 최대 8개까지 자동 페어링이 가능합니다. 매끄럽고 간결한 세련미가 특징이며 훌륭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약 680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좋으며 최대 12시간 동안 음악 재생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C타입으로 편리한 충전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추천 제품은 앤커 사운드코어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가성비 끝판왕 스피커입니다. 6W 스테레오 사운드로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며 4400mAh 용량의 배터리로 무려 24시간까지 재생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아이콘으로 사용법이 간편하며 미니멀한 사이즈로 완벽한 휴대성을 자랑하므로 캠핑 및 여행용으로도 적합합니다. 오늘은 음악 감상용 스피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